여러분, 어, 고지는 다 키웠거든요 종류별로 어. 이곳이 하나 남았네 나이쪽으올라갈 백이다 삐딱고기 오 역시 아, 바르산님 옆에 있어야 니다 고맙습니다 이 에이 이거 틀리아 이거 그렇게 하나를 삐딱이 백다 아, 잠깐만 아 기라트나라던데 <laughs> 박 헉! 아 이제 막판인데 기라티나 망했어요 이따위다 물다 가져갔어요 <목소리> 아 이스타델벨 거의 마, 막판이죠? 한참 더 하실래요? 어떻게 하실래요 짜증나 <laughs> 이중에 아, s s m S급 끝이 다 닳았어 그래도 오늘 제일 높은거브레 <목소리> 야, 던져, 그냥. 실제 아, 셀 <laughs> 높은 거 아니에요? 이거요? 골 많아서 다 켰습니다. 아, 어. 어. 아 강남역에스는초집중에서 아, <laughs> 던지는데? 벌써 끝났거든요? 강남이 에스요일개예요 일곱 개. 7개, 어떻게 가면. 어, 16개는. 좀 그냥 맞추기만 하면 된다는 마인드 공이 15면은 9 1퍼요 이거? 네. 아 붙었네요 아. 551 얏. 얘가 떴다 요거는 조만간 풀강에서 쓰도록 하겠습니다

야, 고민이 되네. 독타입으로 키울까, 격투로 키울까, 땅으로 키울까? 아, 땅은 없지. 와우, 타입별로 다 나왔네, 스킬이. 스킬별로 이제 이렇게. 그래요. 와 CP 진짜 찔끔찔끔올라네딱 하이퍼 저